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신 사랑이 늘 우리 곁을 떠나지 않고 계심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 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이사야서는 예수님이 오시기 사백여 년 전에 쓰인 책이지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출현과 이 땅에서 그가 이루실 영광의 승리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가져오실 아름다운 축복과 구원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특히 일 절에서 삼 절에는 그 구원 사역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말씀하고 있고, 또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메시아의 사역으로 인해서 선택받은 백성들이 누리게 될 놀라운 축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과 또 그 사역으로 인한 축복 어떤 것인지 오늘 본문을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먼저 보실까요? 일 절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내게 기름을 부어주셨다 하면서 일 인칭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에서 등장한 나라는 존재는 이사야 선지자가 아닐까 이런 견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직접 이런 말로 선포하고 계시는 것을 이사야가 계시로서 보고 기록했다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하죠. 그리고 메시아께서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은 이유는 무엇이다라고 설명을 합니까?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 심령이 가난하고 억압받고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세요. 높은 곳에 자리하면서 큰 부와 권세를 자랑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사람들을 핍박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대적하실 것입니다. 그들 마음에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마음이 없고 사랑이 없고 가난한 자를 돌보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모조리 심판하실 것입니다. 일 절 하반절부터 삼 절까지를 보시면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재 대신 화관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쁨에 기름을 부으시고 또 슬픔을 대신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근심 대신 찬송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방금 제가 전해드린 말을 들으시면서 한 찬양의 가사가 기억이 나시나요? 슬픔 대신 희락을, 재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할렐루야. 자, 그러면 그렇게 가난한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새로운 옷을 입히시는 그 은혜의 때가 오면 이 세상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 사 절을 보세요. 그들은, 그 선택받은 백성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여러분, 그 황폐한 곳을 다시 쌓는다는 것, 무너진 곳을 일으키는 것은 일 차적으로는 예루살렘이 재건되는 일을 말하는 것이죠. 앞으로 메대 바사 왕국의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게 하실 것이고, 고레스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허락하면서 성전과 성벽을 다시 중수할 것을 허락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보수공사는 단지 그렇게 한 도시를 세우는 정도의 보수공사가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그들 내면에 무너진 곳을 보수하고 새롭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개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 세상 가운데 환하게 빛나면서 존귀함을 받고 이 땅 가운데 권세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로부터 어떤 권세를 얻었는지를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큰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를 늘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가진 천국의 시민권이 어떤 의미인지, 그 시민권을 지니고 있으면 어떤 의무와 권리가 주어지는지를 정확히 이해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체성을 기억하고 하나님 자녀답게, 천국 시민답게 살아갈 때에 이 땅에서부터 존귀한 권세를 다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시민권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어둠의 자식인지, 나 자신의 정체성을 잘 알지 못하면 세상도 똑같이 멸시하고 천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자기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살아가니까 자꾸만 이 세상 살면서 사람들한테 멸시 천대 안 받으려고 돈에 혈안이 돼서 살아간다거나 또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는 부와 명예를 쌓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자신을 피곤하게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믿는 사람들이 자기 정체성을 알지 못할 때에 세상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피곤한 인생을 지속하여 나아간다는 것이죠. 물론 이 땅 살면서 성실하게 살아가야 하고요. 또 지혜롭게 부와 명예도 누릴 수 있어야 하겠지만 그것이 내가 내 스스로의 정체성을 알지 못해서 사람들한테 멸시받지 않기 위해서 세상의 인정을 구하기 위해서 그런 피곤한 삶을 지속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굉장히 불쌍한 일이라는 거예요. 육 절 말씀을 보세요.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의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네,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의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의 일꾼들, 봉사자들이에요. 그 정체성을 분명히 하며 살아갈 때에 세상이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왜냐? 여호와의 제사장들에게는 위엄과 권세가 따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 살아가면서 돈에, 명예에, 또 뭐 학벌이나 재산이나 다른 그 어떤 시시한 것에라도 절대로 주눅들지 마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위엄을 갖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그 놀라운 정체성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 살면서 무엇을 자랑하겠습니까? 오직 우리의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왕 같은 제사장, 그 귀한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 주셨기에 우리는 그 천국 시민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잘 깨달아 알길 소원합니다. 이 땅 살아가면서 천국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이 땅의 그 허탄한 것에 마음을 뺏겨 아버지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 정체성을 만들어 가려는 노력을, 그런 어리석은 노력을 멈추고 이미 주신 정체성을 붙들고 아버지 그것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